예닮 새벽 기도회 이 자리에 또 함께 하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저 주님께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은혜 주시고 또한 기도로서 우리를 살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오늘 1월 2일 우리가 함께할 이 새벽의 말씀은 살아남는 이들 제47장 루터와 대종교개혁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로마서 1장 17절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네, 우리를 살리는 복음, 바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를 구원받게 하는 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 있습니다. 사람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 있습니다. 창세기 3장에서 사람의 죄를 졌을 때 주님께서 원복음, 바로 구속의 경륜을 선포하셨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그리고 사람의 의를 제거하시고, 바로 무화과나무 잎사귀가 사람의 의를 상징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리심을 상징하는 가죽 옷을 지어 입히셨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입니다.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며 인류를 구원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가운데 이제 구주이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하여 거기에 우리가 주께서 입혀주신 의, 이 가죽 옷을 입음으로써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이제 믿음으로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옷 의자지만 또 그것이 이제 뭐가 되냐면 옳을 의자가 되는 것이죠. 내 자신보다 어린 양이신 예수님을 높이는 것이 옳을 의자지 않습니까? 한자로 보면. 네. 바로 무엇을 통해서요? 나 아자가 보여주는 것처럼 희생을 통해서 내 손으로 양을 잡음으로써 바로 그 희생을 통해서 내가 나를 잡으면 그것은 자살이지만 내가 내 대신, 내 목숨 대신 어린 양이신 예수님을 잡으면 마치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는 그 명령을 따라서 믿음으로 순종했을 때 그 이삭 대신에 바로 수양 한 마리를 보내주셔서 그 양이 이삭을 대신한 것처럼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입혀주신 의를 이제 나눠주시는 의, 바로 성화의 과정으로 이르게 합니다. 우리의 품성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놀라운 변화가 우리 삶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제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구원에 이르는, 영원한 구원에 이르는 그 모든 것이 보장된 것이 바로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죽으심을 그리고 그분의 부활하심을 믿을 때에 가능한 일이죠. 그러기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는 것입니다. 이 구원에 있어서도 마찬가지고 성화, 즉 우리의 품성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 과정에 있어서도 마찬가지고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인간의 의는, 사람의 의는 무의미합니다. 세상에서는 칭찬받을 일이지만 우리가 천국 가는 길에 있어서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의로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으로 되는 것입니다. 내 자신에게 영광 돌리는 사람은 천국에 갈 수 없습니다. 왜요? 그것은 바로 자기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거든요. 자기 자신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거거든요. 그런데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할 때 그것은 자기 자아를 부정하고 자아를 굴복하고 예수님을 높이는, 시인하는 하나님, 바로 그 예수님을 주신 또 하나님을 믿음으로, 또 성령님의 역사를, 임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입니다. 그 사는 것이 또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이 말씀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순종하리라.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신 믿음이 아니면 우리는 순종하는 것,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바로 믿음에 의해서, 믿음이 동기가 되어서, 사실은 누구의 믿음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삶의 원동력이 되고 활력소가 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님을 본받아서 예수님처럼 말씀을 사모하고 사랑하고, 그리고 예수님처럼 이 새벽을 깨워서 또 간절히 기도하고, 또한 수시로 기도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랬죠. 늘 기도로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 늘 연결된 삶, 하루 종일 소통하고 연결된 삶을 살고, 바로 그 예수님을 통해서 그분이 하신 것처럼 사신 것처럼 사는 것, 이것이 바로 순종이죠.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실 때 요한복음에 보시면 5장, 6장 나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직 아버지께서 하시는 대로, 보여주시는 대로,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리하여서 예수님은 그 말씀과 또 하나님께로부터 주신 받은 능력을 통해서 전도하셨죠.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죽은 자를 살리고 하는 이적도 행하셨지만, 기적을 행하셨지만 그 기본에는 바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전도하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복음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살아야 되고 순종해야 된다는 사실, 바로 그것이 유일한 구원의 비결임을, 또 구원의 길임을, 진리의 길임을 믿고 살아야 했는데, 이 믿음이 중세 암흑시대를 거치면서 이 순종, 즉 행위로, 행위 중심으로, 믿음 중심이 아니라 행위 중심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미명하에서 자신을 믿는, 또 사람을 믿는, 그리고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의가 더 드러나는 그런 결과로 부패와 타락을 하게 된 이 교회에 대하여서 이제 루터가 대종교 개혁을 할 수밖에 없는 일이 벌어진 것이죠. 살아남는 이들 343페이지에 그때부터 다시 말하면 그가 이 빌라도의 계단을 무릎으로 오르다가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말씀을 그의 귀에 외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다음에 그는 구원을 얻기 위해 사람의 공로를 의지하는 것이 헛되다는 것과, 다시 말하면 빌라도의 계단을 오르는 것처럼 어떤 선을 행하고 또 누군가가 선을 행했기 때문에 내가 덕을 본다, 뭐 이런 것, 또는 성인에게 의지하는 것, 뭐 성 베드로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성인에게 의지하는 것이 헛되다는 것과, 항상 그리스도의 공로를 믿어야 할 필요를 더욱 분명히 깨달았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라 할지라도 그의 공로를 의지하는 것이 구원을 얻는데 헛되다는 것입니다. 예. 하여튼 누군가를 예수 그리스도 외에 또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 외에 그 누구의 공로를 의지하는 할지라도 그것은 헛되다. 교회 담임 목사님이든 담임 신부님이든 또 담임 감독님이든 장로님이든 그의 공로를 의지하는 것은 헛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죠. 우리 부모님의 공로를 의지하는 것은 구원을 얻는 데 있어서는 헛된 것입니다. 물론 감사할 일이죠. 부모님께서 또 어른들이 또 조상들이 선을 행한 것, 그것을 본받는 것, 그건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사는 삶은 항상 그리스도의 공로를 믿어야 할 필요를 더욱 분명히 깨닫는 것입니다. 그의 눈이 열려 다시는 로마교가 전하는 사탄의 미혹에 빠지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가 로마에서 떠날 때 그의 마음도 또한 로마를 떠났으며 그 후로 로마와 점점 멀어져서 나중에는 법왕 교회와 완전히 관계를 끊는 지경에까지 이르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야 하나님께서 이 마르틴 루터를 준비시켜서 이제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런 사역을 그에게 위임 맡기신 것입니다. 그는 일생 동안 법왕의 가르침과 교리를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 깊게 연구하는 동시에 그 말씀을 충실히 전하기로 엄숙한 맹세를 하였습니다. 루터는 이제부터 단순한 사제나 교수가 아니라 권위 있는 성경의 해석자였습니다. 주리고 목마른 것과 같이 진리를 갈구하는 하나님의 양떼를 먹일 목자로 그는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는 그리스도인이 성경의 권위에 기초하지 아니하고는 어떠한 교리라도 용인할 수 없다는 것을 단호하게 천명하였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줄여서 뭐라고 합니까? 라틴어로 솔라 스크립투라. 바로 번역하면 오직 성경. 오직 성경. 물론 그가 주장한 것은 오직 성경 외에도 네 가지가 더 있습니다. 다섯 가지가 있었는데 오직 믿음, 오직 예수 이렇게 쭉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눈에 띄는 이 종교개혁의 주장은 오직 성경이었습니다. 오직 성경. 성경의 권위에 기초하지 아니하고는 어떠한 교리라도 인정할 수 없다, 받아들일 수 없다, 이런 것이었습니다. 물론 이 마르틴 루터는 이 나중에 침례교회가 깨달은 침례라든가 또 이 감리교회가 깨달은 마음의 성결 또는 또 역시 침례교회가 깨달은 안식일에 관한 진리, 이런 것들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빛은 아직 나중의 일이기 때문에 마르틴 루터에게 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성경의 권위를 회복하는, 교회나 전통의 권위가 아니라 성경의 권위를 회복하는 것이 가장 이 그리스도인 신앙의 가장 중요한 것이었기 때문에 그 일을 하는 일에 하나님께서 그 빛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받은 빛 가운데서 성경의 권위에 기초하여 그렇게 교리를 세우고자 단호하게 천명한 것입니다. 양심적으로. 그가 이 천주교의 추기경과 논쟁을 할 때에 내가 정말 그가 그쪽에서 말하기를 내가 마르틴 루터에게 내가 정말 성경의 권위대로 그렇게 어떤 교리를 인정하고 성경에 기초하지 않는 것은 인정할 수 없다면 성경에 기록된 대로 성경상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 왜냐하면 이 오늘날 지키는 일요일, 주일은 우리 이 교회가 세운 우리 교회의 권위의 표이기 때문이다 라는 그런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만은 마르틴 루터는 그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 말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그 말만큼은 이 추기경의 말이 맞는 얘기지만 아직까지 하나님께서 마르틴 루터에게 그 빛을 허락하지 않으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르틴 루터는 이 아주 위대한 종교개혁자가 맞습니다. 그의 말은 법왕 최상권의 기초를 강타했습니다. 교황 무오설, 바로 이런 것들을 강타했습니다. 그것은 또한 종교개혁의 중요한 원칙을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성경의 권위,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유일한 신앙과 인생의 판단 기준은 오직 성경입니다. 오직 성경만이 판단 기준이다. 이것이 바로 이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져야 될 아주 중요한 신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람이 밥으로만 살 것이 아니에요. 예수께서 하신 말씀처럼 또 신명기 8장 3절의 말씀을 인용하셨죠. 오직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이 연초 2023년 1월 2일 이제 월요일을 맞이해서 이 루터가 가진 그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높이고 그 말씀 속에 임재하시는 예수님을 높이는 그런 삶을 살기를 다시 한번 결심하게 되기를 호소합니다. 루터는 백성들 앞에서 죄의 가증한 성격을 지적하고 사람은 이 자력으로는, 자기 힘으로서는 그 죄악을 추호 조금도 제거할 수 없으며, 요즘 말로 말하면 눈곱만큼도 제거할 수 없으며 또한 그 형벌을 면할 수도 없다는 것을 가르쳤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선행, 고행 뭐 이런 걸로는 또 인간의 공로, 노력으로는 죄를 제거할 수 없습니다. 그 죄가 또 얼마나 가증하고 더럽고 우리를 타락시키고 우리를 멸망에 이르게 하는지를 지적하고, 그러므로 하나님 비결은 무엇입니까? 죄로부터 벗어나는 비결은 하나님께 회개하고 용서를 받아서 그리스도를 믿는 것 외에는 죄인이 구원받을 길이 없다고 하는 사실, 이 중요한 진리를 강조한 것입니다. 특별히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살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것을 우리의 삶에 그런 세상적인 그런 유혹과 재미에 빠져서 우리의 영혼과 마음과 몸의 건강을 해치는 그런 모습에 대하여 진정으로 회개해야 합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것 외에는 죄인이 구원받을 길은 없다. 이것이 바로 이 성경의 진리입니다. 핵심 진리이죠. 핵심 진리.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과 가르침이 무엇이든지 의심 없이 믿어야 합니다. 이 성경의 기록을 이 사복음서에 나타난 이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그분의 생각과 그분의 말씀과 또한 그분의 행동, 행위, 선행, 그분의 업적, 또 기적, 이 모든 것을 의심 없이 받아들이고 믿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께서 사랑하신 것처럼 사랑해야 되고 예수님께서 생애하신 것처럼 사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예수님을 본받아 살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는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물론 성령의 능력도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모든 것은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그 어느 것도 다만 값없이 주는 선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너무너무나 귀하고 귀한 거기 때문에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가장 좋은 선물이 무엇입니까? 물론 많습니다. 그 기준에 따라서. 그러나 성령의 임재, 돈으로 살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또 가까운 사랑하는 사람들, 가족, 사랑하는 아내와 남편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그런데 종종 어떤 나라의 전통에서는 돈으로 산다고 생각해서 함부로 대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네. 그러나 아무리 결혼 지참금을 내고 뭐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어떻게 그 신부의 몸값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건 그냥 전통일 뿐이죠. 그렇죠? 네. 나의 사랑하는 아내가 마치 종을 돈 주고 사듯이 그렇게 살 수 없는 겁니다. 적어도 그 마음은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네. 물론 돈을 보고 따라오는 경우가 있지만 그러나 그렇습니다. 특별히 그렇게 해서 낳은 자녀들, 이 자녀들은 하나님께 주시는 정말 값으로 헤아릴 수 없는 귀한 선물입니다. 그렇죠? 네. 눈에 보이는 것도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이 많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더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이 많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 이것은 바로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 은혜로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믿음도 선물이고 구원도 선물이고. 네. 그런 사람들에게 면죄부를 사지 말고. 자, 그 당시에 이 독일에선 데첼이라는 신부가 와서 면죄부를 판매했죠. 성 베드로 성당 건축을 위해서 이 면죄부를 사면 어떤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아무리 흉악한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그 연옥에 있는 영혼이 천국으로, 또 심지어는 지옥에 간 영혼이 천국으로 직행한다라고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독일에서도, 뭐 독일뿐만 아니라 유럽 전체였지만 면죄부를 샀습니다. 마치 천국행 티켓이라 생각했겠죠. 그러나 그것은 그냥 속임수에 불과하다 이거죠. 아무리 교회의 권위로 그 면죄부를 인정하고 또 그런 직인이 그 권위 있는, 가장 권위 있는 교회의 직인이 찍혔다 할지라도 그것은 그냥 세상에서만 인정받는 것이지 하나님께는 인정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리스도의 피로 인친 것 외에는 우리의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구주를 바라보라고 권한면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마틴 루터가 1517년 10월 31일에 그가 시무하던 비텐베르크 그 성당의 교회의 그 성당 그 정문에 붙였던 95개의 조, 믿음으로 말미암는 95개의 조의 반박문의 주된 내용이 바로 이것입니다. 네.
믿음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구주를 바라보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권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믿음으로 말씀을 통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가운데 또한 주님 앞에 순종하고 전도하며 봉사하는 가운데 십자가에 못 박히신 우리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네, 바라보는 것, 믿는 것입니다. 묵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자아를 굴복하는 것입니다. 맡기는 것입니다. 나의 죄된 그 성품까지, 습관까지도, 성향까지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헌신하는 것입니다. 바라보라. 쳐다본 즉 살더라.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믿을 때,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을 때, 그분과 소통할 때 우리는 사는 것입니다. 순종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그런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 그리하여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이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전에는 불가능했던 일이 주님 안에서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살게 되시길 바라고, 믿음으로 기쁘게 살게 되시길 바라고, 믿음으로 행복하게, 믿음으로 감사하며 사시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 같이 머리 숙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신 은혜와 말씀을 인하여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 주님, 이 마르틴 루터가 깨달았고 선언했던 그 진리, 오직 성경으로, 오직 성경으로, 오직 믿음으로 사는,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사는 이 결심이 오늘 주님 안에서 새롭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자아를 굴복하고 아버지 손에 모든 것을 맡깁니다. 날 사랑하는 가족, 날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들, 또 계획들, 그리고 내 자신까지 나에게 주신 재능과 또한 재물과 시간까지 온전히 다 주님께 맡깁니다. 주께서 오늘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심을 믿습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부족하오니 우리에게 회개하는 마음 주시고 오직 성령님을 통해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른 비 성령 부어주시고 늦은 비 성령 부어 주시옵소서. 한 마음 한 뜻으로 우리가 함께 선을 이루는 사랑하는 가족이 되게 하시고 교회가 되게 하시고 이웃이 되게 하시고 이 민족 또 이 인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드리는 개인적인 기도 가운데 주께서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구체적으로 드리는 기도 하나하나에 주께서 기쁘게 들어주시고 오직 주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 응답하여 주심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개인 기도로 새벽 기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